반갑습니다, 여러분. 마레입니다. 오랜만에 hamlet을 켰네요. 이거는 지금 방송 채널에 올라가고 있는 거는 녹화분이 쭉 올라가고 있어서 항상 오랜만에 키는 것 같습니다. 느낌이. 우리 그때 막 네틀 다 걷고 이제 humid 시즌 동안 그냥 걷을까 싶었는데 딱히 모자라진 않는 것 같아서 저리가 저리가 싸울 기분 아니야. 저리가. 아우, 또 있어. 제 생각에는 여기 마을에 보면은 <clears throat> 유적지들이 있잖아요. 유적지들이 있어서 그 유적지들을 좀 파헤쳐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데, 그리고 이제 <clears throat> hamlet 자체가 제가 엄청나게 컨트롤을 잘해서 보스를 다 잡을 수 있는 것도 아니어가지고, 도둑돼지네. 그 동전 한 개밖에 훔쳐갈 게 없는데 또 왔어? 쟤도 근데 집념이 대단하네. 유적지를 한번 해볼까 싶었는데 아무래도 저만의 도시를 또 만드는 게 또 우선인 것 같기는 해요. 그래서 제 시티를 한번 건설을 해보겠습니다. 그러려면은 나무가 좀 많이 필요할 것 같은데. 시티 건설을 하고 그러면 <clears throat> 돈이 많다, 나한테. 돈이 이것 아닌가? 이거 말고 다른 데도 있지 않나, 나? 돈 되게 많았던 걸로 기억하는데? 돈 다 썼나? 너한테 있니? 아, 얘한테 있네. 겁나 많네, 돈. 돈은 많고 지금 딱히 문제될 것들은 없는 것 같아요. 왜냐하면은 꿀도 있어, 우리. 이거 상해 가는데? 한번 먹여야겠는데, 이거? 새한테? 리셋시켜야겠다. 이게 너무 많이 나와도 난리네. 필요가 없는데. 실내니까 일단 우산은 벗고. 지금 필요한 게 시티를 건설하는 거죠. 시티키를 잠깐 가지고 또 밖에 나가야지 할 수 있나 보다. 시티 건설하는 거는. 일단은 우리가 아는 거는 무엇이냐. 보드가 많이 필요하다는 거는 우리가 알 수가 있죠. 그리고 돌도 아마 필요할 거고, 풀도 혹시 모르니까 챙겨놓고, 나뭇가지, 끈 요렇게 챙기고, 돌도 챙기고. 아, 돈도 필요하다. 돈이 소량이 필요합니다. 처음에 내 집 지으려면 아마 필요했던 걸로 기억해요, 제가. 아이언 오라 이거는 필요 없고, 필요한 재료들이 또 있을까? 일단 시티를 건설을 해야 되니까 그걸 만들죠. 큰 고기가 필요한데. 이렇게 두 개나 안 들어가네. 큰 고기가 두 개가 필요한데 지금. 아, 한 개. 내일 일단 아침에 낮 밝으면 할 건데 위치도 중요합니다. 근데 저는 지금 첫 번째 마을 위치도 상당히 괜찮다고 보거든요. 근데 지금 우리 위치가 여기 있는데 솔직히 여기는 너무 후미진 것 같고 앞으로 좀 당기겠습니다. 그래서 한 이쯤에 살살 지어볼게요. 이쯤 해가지고 이 근처를 싹 해서 네틀이랑 최대한 가깝게끔 그렇게 하는 게 일단 1차적인 목표인데 이것도 필요할 것 같은데. 아, 인벤이 부족하겠네. 이러면 로빈을 데리고 가야겠는데? 평생 안 데리고 가던 로빈을 한번 데리고 가야겠네. 쟤는 필요 없는데. 근데 쟤는 바닥에 놔두면 날아가지 않나? 퍼플잼, 얘네들 퍼플잼 안 받죠? 안 받으니까. 빨간 잼은 혹시 모르니까 하나 놔두고, 파란 잼, 아, 혹시 필요한 거 아니야? 잼도? 잼도 필요할지도 몰라. 집 짓는데. 아, 이게 재료를 정확하게 모르니까 조금 고통스럽네. 약. 일단 내일 돼보면 알겠죠?
우리는 지금 급하게 쳐내야 될 것들은 박쥐 웨이브 정도만 쳐내면 되고 나머지는 그냥 프리하게 하면 됩니다. 지금 급할 거 없고 위험할 거 없고 그러니까. 오케이. 여기 이것들은 어쩐담? 나는 집 위치를... 얘는 왜 이래? 아, 도둑돼지가 있구나. 공격을 받았죠? 우리 집을 한 이쯤 하면 되지 않을까? 잠깐만, 나 시티키 가져왔는데? City planning, Mineral exchange, Watchtower 아니고, 우리 집부터 만들어야지. 보드가 필요하네요. 보드를 만들도록 할게요. <clears throat> 보드가 좀 많이 필요하겠네. 그러면 진짜 많이 필요하겠네. 일단은 가볍게 요 정도 만들어 놓고. 잠깐, 이게 아닌데? 잘못 지었는걸? 우리 집은 이게 아니잖아. 우리 집 겁나 후진 집 아니야? 내가 들어가서 살 수가 없잖아, 이건. 에헤이, 비가 또 오네. 스파, 이것도 있어야 되고. My City Hall? 아, 이게 너무 궁금하니까 그럼 이것부터 지어보자. 이게 진짜 너무 궁금해. 내가 시장인 거네, 여기에. 볼 일이 있다면 들어오라. 개멋있는데? 마음에 든다, 이거. 거울도 있고, 있을 건 다 있네. 보드. 나무를 겁나 해야 되겠네. 아, 벌써 없쥬?
내 시티홀이 있으니까. 그럼 나는 시티홀에서 지내면 되나? 그건 또 아닐 것 같은데. 뭐 슬란티 샨티 이게 내 집 아니야? 동전 30개, 돌 3개. 너 아 해봐. 이걸로 되나? 지어지나 이걸로? 오, 되네. 이걸 이제 여기를 바로 옆에를 우리 집으로 들어가 볼까요? 아우, 오, 나 집 한 채 더 생겼어. 대박. 깔끔한데? 집 꾸미는 거는 그럼 나중에 하고, 꾸미는 거는 나중에 하고, 로빈을 아 해봐. 스톤 월. 이건 필요가 없는데. 내려놔야 되는데 지워버렸네. 제가 다른 게임을 계속 하다가 오고 그러면은 이 조작법이 가끔씩 헷갈려요. 가물가물하고 양해 바랍니다. 좀 가물가물하네요. 지금 나무가 없죠. 우리 나무 하러 가야 되고, 나무는 어디에 많을고. 나무는 그냥 정글 가야 되나? 나무가 너무 없다, 우리 집 주변에는. 여기? 내가 심어놓은 나무 하러 가야 될 것 같은데? 그러면은 이 로빈한테 동전을 넣어놓고 로빈을 내려놓고 갑시다. 위험하니까. 지금 밤인데 그냥 갈까요? 하러? 나무 하러? 곧 밤이기는 한데. 아, 근데 집 근처가 좀 어둡기는 해. 그게 좀 문제이긴 해. 집 근처가 어두워가지고 잘 안 보인다는 단점이 있어서, 안 그래도 그게 집 위치를 옮기게 만드는 이유 중에 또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였죠, 그게. 아, 나 이것도 팔아야 되는데 참. 내 집 마크 원 집에 좀 많잖아, 그게. 아까 저거 방금 지은 거 마크 2. 얘는 아직까지 <laughs> 먹어먹고 있네. 그렇지, 잘한다. 더 때려, 더 때려.
얘를 태워 죽이면은 그게 보물지도가 안 나오나 봐요. 태워 죽이지 말고 그냥 때려 죽이거나 하면은 보물지도가 나오는 것 같은데. 아, 저거 그러면은 저거를 다 옮겨야 되는 건가? 너무 막막한데, 그거는? 이사를 하기가 너무 막막하다. 이 집은 그냥 이대로 <laughs> 놔두고. 아, 답이 안 보여. 이 집은 그냥 이대로 놔두고 그러면은 좀 중요한 것만 챙겨서 이동을 할까요? 아, 이것도, 이게 있어야 되는데. 아, 이게 있어서 괜찮을란가, 이제? 네틀이 있으니까 나한테는. 네트를 많이 해놨죠, 이번에는? 이 집에 구조물들을 부수거나 그러진 않을게요. 어머, 어둡네. 아우, 돌겠다. 이게 이렇다니까. 나 나뭇가지는 왜 이렇게 없어? 그러면 5밖에 안 남았네. 버리고. 인벤 정리를 저 집 가서 해야 되겠죠, 이제는? 오너십. 이게 새 가위인가? 이거 새 가위네. 그러면 이건 버리고, 여기는 이 집은 그러면은 본격적으로 버리는 집으로 하는 걸로 하죠. 필요 없는 것들 놔두는 장소인 걸로. 가끔씩 들어와서 한번 들여다보고 그 정도로. 아, 음식이 문제구나. 참. 아, 냉장고가 문제다. 일단은 살짝 불을 질러서 인벤이 없다. <clears throat> 이거는 익혀가지고 새 먹이려고요. 이거도 달걀도 익혀서 새 먹이고.
hamlet도 진짜 어지간한 살림 차리는 것도 장난이 아니야. 이것도 진짜. 살림의 스케일이 돈스타브 저리 가라인 것 같아요. 이것도. 또 인벤이 모자라면 안 되니까 버리고, 키는 들고 가야 되니까, 아, 이거 볼페인 해머 이건가? 이거 버리고 닭한테 먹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이거 빨리 잘 먹여야 돼. 안 그러면은 주변에 돼지들이 막 계란 주워 먹으러 와가지고. 얘네는 그런 도덕 그런 게 없나 봐. 도덕관념이 없나 봐. 내 계란인데 막 먹어. 내가 지금 옆에서 계란을 한창 뽑고 있는데 얘한테서. 이봐, 이봐, 이봐. 오죠. 내 건데. 애들이 완전 양심이 없어. 양심에 털났어, 진짜. 아, 이거 지금 칸이 너무 없으니까 이거부터 팔고 올게요. 저 가게 찾는데 또 한참 걸리는 거 아니야? 이상한 마크가 약간 족발집이었는데. 마크가 약간 족발집이었어. 아우, 길 잃었죠? 그냥 맵 보자. 가야 되는 곳이 어디요? 여기다. 꽤 멀리 있네. 응, 족발집. 바로 갖다 팔고.
우리가 그리고 유물들을 털어서 돼지 여왕한테 보물을 좀 더 헌납을 해야 되는데 하나를 더. 그게 주얼드 트러플인가 그럴 거예요 아마. 그거를 갖다 바쳐야 되는데 생각보다 할 게 너무 많네. 나무도 구해야 되지. 일단 돈은 내려놓고. 이거 돈에 눈먼 돼지가 한 마리 있어가지고 진짜 생활하기 어찌나 불편한지. 아니다, 아니다. 이걸 먹이는 게 아니지. 아우, 편안하네. 이렇게 다시 계란은 우리 소중한 자산이 되었고요. 이것도 줄 걸 그랬나, 밥으로. 너무, 너무 썩어가는데. 이거 불 꺼지기 전에 익힙시다. 음식을 좀 해야 되니까 계란이 넘쳐나니까 계란을 씁시다. 하나 바로 먹고 얼음을 써도 되는데 계란이 너무 많아서 한 칸 이상 차지하니까 그게 너무 거슬려가지고요. 하나는 도시락으로 가지고 있고 이게 문제네. 저거를 그냥 걷어와야겠다.
쓸 데가 없으니까. 진짜 워킹 케인으로 만드는, 어머 깜짝이야. 워킹 케인으로 만드는 것 이외에는 쓸 데가 없어요. 이게 버그비건 만드는 거? 근데 그것도 어차피 한 두 개 만들어 놓으면은 계속 쓰니까. 기어가 하나 있고 일단은 또 갈 때 챙겨가야 될 게 뭐가 있을까요? 저쪽으로 갈 때. 이게 좀 아깝다. 이 약간 그러면은 이 집이 약간 별장 같은 그런 느낌이네. 약간 그런 느낌적인 느낌이 있네. 별장으로 이용하겠어요. 그러면 상점을 좀 빨리 만들고 싶은데 이게 나무가 없으면 또 안 되고. 아, 나무까지 있네. 내일 아침 되자마자 진짜 바로 나무 하러 갈게요. 이 게임 변수가 너무 많아. 뭔가를 내가 해야 될 게 너무 많으니까. 그리고 저는 주로 좀 안전하게 플레이를 하는 타입이라서 밤에는 잘 안 움직이잖아요. 그래서 그런지 약간 생존 게임이 아니라 나한테는 좀 힐링 게임인 느낌? 거의 스타듀밸리급? 아니야, 스타듀밸리급은 안 되지. 어딜 스타듀밸리에 비벼. 안 돼. 스타듀밸리엔 안 되지. 스타듀밸리는 궁극의 힐링 게임이야, 정말. 이 게임은 그래도 가끔씩 어택이 오니까, 박쥐 웨이브가 오죠. 그게 오니까는 그래도 그나마 아, 내가 생존 게임을 하고 있구나 라는 생각이 들죠.